자, 안녕하십니까. 세종국토개발 대표 전은성입니다. 자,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들 새해에도 항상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자, 여러분들 또 새해가 돼서 여러분들 투자 전략을 어떻게 해야 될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뭐 규제를 한다고 해가지고 그럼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는 대안이 뭔지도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자, 여태까지 부동산 상승할 때 아무것도 못 하셨어요. 그리고 규제를 한다고 해서 대안도 없으면서 그냥 또 멈춰 있으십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노후는 어떻게 준비를 할 것이며, 또는 그보다 노후가 되기 전에 내가 당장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서 일도 열심히 하시고 재테크도 열심히 하는, 그래서 우리가 삶에 좀 뒤처지지 않는, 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여건을 만드는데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올 한 해도 여러분들을 옆에서 항상 조언을 해드리고 강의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리 규제가 나와도 투자의 전략은 있기 마련이고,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2020년에는 흘러갈 것인지 예상을 해보고 거기에 대한 또 투자처는 어떤 것들이 유망할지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2020년 투자 전략. 자, 마이너리그가 살아난다. 여기에 대한 내용들로 왜 이렇게 되는지 쭉 설명을 드릴게요. 부동산 규제가 계속 나오는 이런 대책의 배경들은 뭐냐? 경제장관 소집해갖고 문재인 대통령 건설 투자를 늘려라 막 그랬어요. 그쵸? 2019년 10월 18일 날 경제장관 소집해가지고 오히려 건설 투자를 늘려라. 이게 무슨 말이냐. 그쵸? 부동산 가격이 이렇게 오르는데. 자, 문 대통령 주택 공급, 광역교통망 투자 늘려라. 대책 나오기 전에 주택 공급, 광역교통망 투자 늘려라 이런 말들을 했어요. 오히려 지금 그 박원순 시장 같은 경우는 예전에 집값이 안정될 때까지는 뭐 용산이라든지 뭐 국제업무지구 그리고 여의도 개발을 전면 보류를 했었죠. 집값이 안정될 때까지 전면 보류를 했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주택 공급, 광역교통망 투자 늘려라 이런 말들을 하셨었습니다. 그리고 문 대통령 경제 엄중하다면서 내놓은 해법은, 자, 재정지출 늘려라. 뭐 돈을 풀고 주택 공급 늘리고 SOC 사업 광역교통망 늘려라. 자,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대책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였죠. 자, 경기가 침체됐는데 이걸 살리기 위해서는 가장 경기를 빠르게 살릴 수 있는 게 건설 경기 부양이에요. 고용 효과도 굉장히 좋고 돈이 돌아가는 단위 자체가 다르죠. 그래서 건설 경기를 부양을 하고, 그렇게 건설 경기를 부양하고 도로망을 확대를 하고 SOC 사업을 늘리려면은 결론은 재정 지출을 확대를 해야 돼요. 재정 지출을 확대를 하면은 그동안에도 많이 급상승했던 부동산으로 또 가격이 이 돈이 흘러가면 안 되는 거죠. 또 돈이 흘러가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부동산으로 유입되는 자금을 차단할 필요가 생긴 거죠. 그래서 급기야는 아예 유입자금을 차단하는 담보대출 제로라는 여태까지 있지도 않았던 정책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도 규제는 계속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규제가 계속 된다는 말은 결국은 돈을 계속 푼다는 말과 똑같죠. 자, 올해 예산이 여태까지 예산 중에 가장 높은 슈퍼 예산 540조가 넘는 예산이 지금 책정이 되어 있고, 그 돈은 건설 경기를 부양하고 도로망을 확충하는 사업에 재정 확대를 하면서 돈은 계속 풀릴 겁니다. 그럼 계속 풀리면은 이 자금들이 안전자산으로 흘러가는 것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서 이렇게 담보대출을 제로로 하는, 초고가 아파트에서는 담보대출을 제로로 하는 정책을 쓰고 있고, 돈은 계속 풀어야 하기 때문에 부동산이 조금이라도 움직인다면은 거기에 대한 규제는 앞으로도 계속 될 것입니다. 하지만은 규제를 계속 한다고 하더라도 거기에서 우리가 반대편에서 살아남은 곳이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랑 그런 곳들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한번 공부하는 시간을 갖고 있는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2020년 주택시장 전망을 했는데 주택산업연구원에서 주택시장 전망을 했는데 대출 규제와 부동산 규제가 계속 될 거라는 예상을 하는 본론의 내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울시 주택 가격은 2019년 하반기 급등 현상은 조정되나 만성적인 서울 진입 희망 대기 수요와 누적적인 공급 부족 심리, 그리고 학군 수요에 대한 집중, 그리고 유동성 등 잠재된 상승 압력 요인으로 아파트 값은 1.2% 오히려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을 했는데, 오늘 뉴스를 보니까 상위 아파트의 가격은 하락 조짐이 계속 보이고 있어요. 재건축 이어 준신축, 그러니까 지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아파트 가격도 2억을 하락을 하고요. 또 바로 옆에 또 뉴스는 12월 16일 이전에 거래된 걸로 예상이 되지만은 아리팍 전용 59제곱미터 26억 원에 거래됐다는 기사가 나타나고 있고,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그동안에 아파트 가격을 상승을 견인했던 아파트가 규제에 대한 철퇴를 맞으면서 가격이 하락하고 있다는 기사가 나오고 있어요. 그렇다면 상대적인 저가 아파트의 방향은 어떻게 될지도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그동안의 부동산에 대한 가격을 견인해왔던 고가 재건축 아파트가 이렇게 급매물이 쏟아진다면 거기에 반대편에 서 있었던 상대적인 저가 아파트의 방향은 어떻게 될지. 자, 강력한 규제로 생활 패턴의 변화가 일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서 마이너리그가 부활을 할 것이다. 자, 만성적인 지역 선호 현상과 명문 학군 선호 현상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대출 규제를 하게 되는 거죠. 대출 규제를 하다 보니까는 면적보다는 위치에 집중할 것이다. 무슨 말이냐면 지역 선호 현상 그리고 학군 선호 현상, 학군도 지역이죠. 그 지역에는 꼭 들어가야 되는데 대출 규제를 하다 보니까는 그 면적, 그 가격은 가격이 안 된다면은 그 위치에는 꼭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한번 우리가 살펴보면 아파트 가격의 결정 요인을 보면은, 자, 이 아파트 얼마일까요? 이 아파트 모르시죠? 이 아파트가 결정이 되려면은 아파트가 이 아파트의 실제 가격은 전국이 동일해요. 이렇게 어디에다 짓나 똑같죠. 서울에다 짓나 경기도에다 짓나 뭐 대전, 대구, 부산에 짓나 이렇게 짓는 가격은 똑같아요. 그래서 아파트 실제 가격은 전국이 동일한데 이 아파트가 얼마일까요? 이 아파트의 가격을 결정하는 것은 학군, 뭐 직장, 교통, 뭐 생활 수준, 커뮤니티, 뭐 크게 말하면은 인문적인 환경과 자연적인 환경이 이 아파트의 가격을 결정을 하죠. 결론 무슨 뜻이냐면 이 아파트의 위치가 어디 있느냐가 이 아파트의 가격을 결정하는 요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의 가격을 결정하는 것의 가장 큰 것은 이 위치인데 나는 이 지역에 들어가야 돼요. 학군이랑 교통 때문에, 학군 때문에, 직장 때문에 이 위치에 꼭 들어가야 되는데 이 지역에 대형 평수가 있을 것이고 소형 평수가 있어요. 근데 대형 평수는 가고 싶어도 못 가는 대출 규제가 일어나다 보면은 이 지역에 꼭 들어가야 되다 보면은 이 단지에 소형 아파트의 가격이 상승될 가능성이 높죠. 왜냐면은 여기에 들어가는 이유는 면적을 사는 경우도 있지만은 학군과 직장, 교통, 생활 수준, 커뮤니티가 이 아파트의 가격을 더 많이 차지하고 여기에 들어가는 더 중요성은 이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는 면적을 포기하고라도 위치를 찾아서 들어가게 되는 현상들이 발생을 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면적보다는 위치에 집중할 것이다. 자, 그러다 보면 소형 평형이라든지 소형 단지, 우리가 그동안에는 좀 기피했던 소형 단지들, 그리고 저가 아파트의 반란이 시작될 거예요. 왜냐면 나는 그전에는 대출이 잘 나오고 할 때는 제일 좋은 아파트의 큰 평형을 사고 싶었지만 지금은 대출이 안 나오니까는 그걸 못 사게 되죠. 그걸 못 사게 되면은 소형 평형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 위치에 들어가려면은 소형 단지에 갈 수밖에 없는 거고, 저가 아파트에 밖에 갈 수 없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가격 상승들이 앞으로 계속 좋아지는 현상들이 생길 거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또 재개발 재건축 규제로 인한 투자 패턴의 변화. 이제 두 번째는 아파트의 문제가 아니고 재개발 재건축에 의한 규제로 인한 투자 패턴의 변화인데, 현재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가 합헌 결정이 났어요. 합헌 결정이 났고, 재개발 재건축 4월 28일까지, 그리고 4월 말부터는 분양가 상한제가 다 결정되죠. 그래서 입주자 모집 공고를 4월 28일까지 하지 못한 단지들은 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 대상이 됩니다. 그러면 현 정부에서는 보통 지금 사람들이 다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아, 나 이번 생에는 끝났어 이런 말들 많이 하잖아요. 이번 생에는 나 뭐 다 포기했어 뭐 이런 말들 많이 하는데, 현 정부에서는 도심 재개발 재건축의 사업에 대한 회의적인 심리가 굉장히 강해요. 현 정부는 안 된다. 현 정부는 안 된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진 건 아니죠. 현 정부에서는 사업이 잘 안 될 것이라는 회의적인 심리가 많은 건데, 자, 우리가 이 단계별로 보면은 구역 지정을 신청을 해가지고 구역 지정이 되고, 자, 조합 설립 인가를 받고 사업시 인가를 받은 다음에 관리 처분이 되고, 그 다음에 입주자 모집 공고를 하는데요. 자, 2020년 4월 29일 입주자 모집 공고분부터는 분양가 상한제가 이제 적용이 돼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면 사실 사업이 그동안에 빨라가지고 4월 28일까지 입주자 모집 공고를 못한, 사업이 빨라가지고 가격은 되게 많이 올라 있는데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을 시키면 조합원들에 대한 이득을 감소시키는 거고, 그렇다 보면은 사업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사업성이 떨어지면은 조합원 자체의 매물들 가격들도 굉장히 빠질 가능성도 높아지죠. 그래서 사실은 사업성이 그동안에 빨라가지고 가격이 올랐던 재건축 재개발 물건들은 거의 패닉 현상에 빠져 있어요. 패닉 현상에 빠져 있다면은 결국은 어디가 장기적인 투자로 관심을 많이 갖게 되냐면은, 사실 초기 단계에 지금 좀 저렴한 초기 단계 물건을 사놓고 다음 정권을 기다리는 거죠. 아니면은 부동산에 대한 규제가 풀릴 시점을 기다리는 게 가장 현명한 투자 방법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2020년 이후의 투자처로서는 오히려 빨랐던 것보다는 좀 저렴하면서 다음 어떤 정책을 기다릴 수 있는 그런 곳들이 아마 각광을 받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론을 내리면은 자, 대형 소형 아파트의 매매 가격 격차가 굉장히 줄어들 것이에요. 그래서 선호 지역에 있어서 대형 소형 평형의 매매 가격 격차가 줄어든다. 즉 소형 평형이 다시 한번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은 나는 거기에 대형 평형에 들어가는 목적보다는 애들을 공부시키기 위해서 그 위치에 가는 것이 더 중요하죠. 그 위치에 가는 것이. 그 위치에 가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매매 가격이 비싼 가격으로, 비싼 대형으로 못 들어간다면 소형으로 다시 들어가게 되죠. 그럼 소형에 대한 수요가 다시 한번 늘어나면서 소형 평형이 다시 한번 상승할 것이다. 그리고 4월 이후 재개발 재건축 시장의 투자 패턴의 변화가 시작이 되는데, 사업성이 빨랐던 곳은 오히려 패닉 현상이 생기고 장기적인 투자로 우리가 장기적인 투자로 이제 전환이 되겠죠. 그래서 재건축 추진 초기 단계 학군 좋아서 전세비율이 높은 아파트들은 가격이 계속 강보합 및 상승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대출이 안 일어나기 때문에 나는 오히려 좀 저렴한 데 사고, 또 높은 아파트, 가격이 높은 가격, 그러니까 9억 초과 아파트들을 사면은 또 대출이 안 되잖아요. 내가 전세자금 대출도 회수를 해가고 이러다 보니까는 재건축 추진 초기 단계에 학군이 좋았고 전세 비율이 굉장히 높은 곳들, 목동이 대표적인 곳이 될 수도 있고 또는 대치동 인근이 대표적인 곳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전세 비율이 높은 아파트는 가격이 강보합 및 상승이 될 것이고, 또 그렇지 못한 곳들은 좀 반대쪽에 설 수도 있겠죠. 뭐 여의도 같은 곳들. 또 재개발 초기 단계에 소액 진입 가능한 투자처가 인기 끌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래서 이게 2020년에 있어서 일어날 투자 패턴의 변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 어떠한 정책이 나오든 간에 여러분들이 새롭게 투자처를 저랑 같이 발굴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부를 쌓는 데 있어서 제가 일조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좀 앞으로는 좀 날씨가 좀 따뜻해지면은 진짜 현장에 굉장히 많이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의 투자처를 발굴해 주는 시간들도 가질 것이고, 그리고 지금 청약 가점이 안 되는 젊은 사람들은 무주택 기간이라는 것 때문에 또 청약 가점도 또 안 돼가지고 청약 시장에서도 소외가 되죠. 소외가 돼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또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제가 여러 가지의 길라잡이가 되는 유튜브 제작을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랑 계속 투자에 대해서 연구하실 분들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저희랑 같이 하면서 앞으로 계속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는 과정을 저희랑 같이 가는 방향으로 제가 이끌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0년 첫 번째 강의는 오늘 이것으로 마치고 여러분들과 항상 좋은 길로 같이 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